안녕하세요. 니트 테라피스트입니다. 지금 엠 풀오버를 라글란 늘림까지 지금 완료된 상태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지금 몸판과 소매로 분리하는 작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글란 길이가 먼저 M 사이즈에 맞게 이십삼 센티미터가 맞는지 목둘레 고무단을 제외하고 이십삼 센티미터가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이십삼 센티미터가 맞기 때문에 소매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도안을 보시면 첫 번째 마커까지 겉뜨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마커까지 겉뜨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커는 라운드 끝단을 표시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자, 소매가 시작되는 부분에 마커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매 시작 부분에 마커가 보이면요. 두 번째 마커를 제거해 줍니다. 한쪽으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음 마커가 보이는 부분까지 한쪽 소매가, 소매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일단 뜨지 않고, 어, 별도의 실에 걸어두도록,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별도의 실에 걸어두는 방법은 돗바늘과 못 쓰는 여분의 실이 필요한데요. 먼저 돗바늘을 가지고 계신 돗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실은 소매 길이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바늘에 낄 때 이렇게 일반 바느질하는 것처럼 바늘 이렇게 끼우시면 잘 안 들어가요. 실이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꼭 접어서 살살살살 넣어주시면 쉽게, 조금 쉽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실을 돗바늘에 끼운 다음 소매 부분의 실을 살살 빼서 코바늘에 끼워주십니다.
코 빠뜨리지 않게, 실이 갈라지지 않게 조심조심 뜨는 바늘에서 돗바늘 쪽으로 잘 넘겨주시고요. 소매 부분 마커가 끝나는, 소매 부분이 끝나는 곳까지 마커가 보이는 데까지 실을 잘 걸어주면 소매 부분 육십이 코가 지금 돗바늘에 걸려있는 실에 옮겨지게 됩니다. 마커를 제거하시고요. 돗바늘은 빼서 실 양 끝을 풀어지지 않게 잘 묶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소매 부분이 지금 별도의 실로 옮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몸통 부분을 계속 진행하시는 방법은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뜨기 전에 먼저 가마코로, 지금 도안상으로는 열 코를 만들려고 되어 있는 가마코로 열 코를 만든 다음에 왼쪽에 있는, 왼쪽 바늘에 있는 실을 뜨게 됩니다. 가마코 하시는 방법은 먼저 검지손가락으로 실 뒤쪽으로 넣어서 돌린 다음에 앞에 있는 실을 바늘 걸어서 만들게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마코 열 개를 만든 다음에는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코드를 겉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아직 한쪽 소매가 남았기 때문에 다음 마커가 보일 때까지 계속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세요. 자, 겉뜨기를 계속 진행하면서 다음 마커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반대쪽 소매가 시작되는 부분에 마커가 보이면 겉뜨기를 그만하시고요. 마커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마커까지 겉뜨기 했고요. 마커를 제거하신 다음에 아까 방법처럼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실을 보관, 소매 부분을 보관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쪽 소매는 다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니프로 바늘에서는 이렇게 케이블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소매 부분을 긴 케이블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이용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케이블 끝을 코 막음으로 해주시고요. 다른 쪽은 오 밀리미터 바늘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의 실을 옮겨, 별도의 실을 이용해서 옮기는 방법보다 이렇게 케이블로 옮겨 놓으면 다음에 소매 부분을 뜰 때 쉽게 바로 뜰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바늘을 잡고 뜨지 마시고요. 실을 그대로 오른쪽에 옮겨주십니다. 겉뜨기 할 때처럼 이렇게 실을 꼬아서 넘겨주시면 안 되고 그대로, 그대로 옆으로 옮겨주세요. 소매가 끝나는 부분에 마커 표시가 보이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옮겨주시고 마커를 제거해 주시고요. 이 부분은 바늘을 빼고 스토퍼로 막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에다가 따로 옮겨주시면 다음번에 뜨실 때, 소매를 뜨실 때 바늘만 연결해서 뜨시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코바늘 클립 같은 걸로 이렇게 코를 잠시 동안 걸어 놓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해놨을 때는 탑다운의 장점이 저희가 진, 뜨면서 입어볼 수가 있는데, 이 클립에다 걸어 두시게 되면은 입어보시기가 좀 불편하세요. 그래서 실에다가 걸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 소매 분리가 지금 끝났고요. 가마코로 열 코, 아까 동일한 방법으로 열 코를 만들어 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나머지 코들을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려운 소매 분리가 다 끝났으니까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바늘 접어주시면 소매 부분과 몸통 부분이 나누어져서 옷의 형태를 갖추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매와 몸판을 분리한 후에 몸판을 원통 형태로 계속 겉뜨기로 원하는 길이만큼 혹은 도안에 표시된 만큼 뜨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점이, 이렇게 겉뜨기를 계속 하시다가 아까 가마코로 만든 부분이 나오면 코 부분이 뜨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자, 이제 가마코 부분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꼬이지 않게 평평하게 잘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가마코 부분을 뜰 때는요, 이렇게 겉뜨기 하시던 코와는 다르게 조금 뜨기가 힘드세요. 그럴 때 저는 바늘을 좀 뾰족한 걸 쓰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코가 분리되지 않고 실이 분리되지 않고 코 부분을 잘 뜨실 수가 있어요. 가마코 부분을 뜨실 때는 실이 이렇게 중간에 좀 느슨하게 늘어지는데 이 부분은 크게 상관하지 마시고 그대로 겉뜨기 방법대로 떠주시면 되고요. 실을 너무 힘있게 잡아당겨서 중간 사이에 실이 많이 늘어지지 않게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가마코로 만들었던 부분 열 코를 다 뜨고 난 다음에 기존의 몸판의 코는 계속 겉뜨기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로 쭉 계속 도안에 표시된 길이만큼 떠주시면 몸판은 쉽게 뜨실 수가 있습니다.
야나공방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 업로드된 영상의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